안녕하십니까, 쌈대장입니다.
쌈!
쌈! 이십사 시간 동안 봉지라면, 컵라면, 뽀글이 중에 하나 먹기 플레이. 자, 일단 첫 끼, 이건 몇 끼마다 뽑을 거예요.
맵기 어떻게 먹을지 모르기 때문에 좀 더 긴장감이 상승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맞아.
예.
그래서 첫 끼 먹을 라면은 무엇인가요?
첫 끼 라면은 치읓 끼읓 라면은 치읓 끼읓 라면.
오!
끼우기 뭐야, 끼우기.
끼우고
끼역 끼역.
쌍기역이지.
끼요.
아, 끼역이 안 났다 순간.
하나는 뽀글이, 하나는 컵라면, 하나는 끓인 라면. 자, 뽑아봅시다.
오케이.
아, 저는 그래도 봉지라면, 제발.
자,
봉지라면이 이제 조리는 귀찮은데 굉장히 퀄리티가 높아.
야, 야, 이거 어때? 갑자기 그 아이디어 떠올랐어.
뭐야?
뭐?
봉지라면은 맛있게 냄비에다 끓여 먹을 수 있으니까 냄비도 뒤처리 지가 하는 거야. 어때?
아, 설거지?
아, 설거지?
컵라면 또 그만의 기능이 이제 먹고 갖다 버리면 되잖아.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해보자.
음,
맞지?
어.
오케이.
저, 저 이 번.
이 번, 오케이.
예.
너는?
삼 번.
바로 갑니다!
제 종이는 바로!
봉지!
와!
와! 뽀글이.
와. 야, 그래도 넌 이득이야.
어, 괜찮아.
그나마 이 봉, 이 국물라면을 때 뽀글이 걸린 게 다행이야.
맞아, 뽀글이도 맛있어요. 옛날 추억 상기하면서 먹으면
예.
맞아.
예.
뭐 참깨라면 뽀글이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난 컵 좋아. 딱 깔끔하게 먹고 버리면 돼.
뭐.
근데 서로 바로 조리해보죠.
오케이.
라면은 역시 봉지라면이지!
자, 뽀글이는 조심히 뜯어야 돼.
알지.
아, 이거 잘못 두면 물 샌다.
그거.
어, 근데 잘 안 뜯긴 재질인데?
에휴, 군대를 그렇게 꿀을 갔다 왔으니 그걸 잘 모르지, 뽀글이를.
근데 전 솔직히 군대에서 뽀글이 안 먹어봤어요.
와.
와, 야, 너 그냥 집에 가, 지금.
아니, 피엑스도 컵라면 파는데 뭘 뽀글이를 먹어?
아, 근데 형이 근데 그럴 거 아니야, 솔직히.
와, 너 진짜. 야, 그냥 내가.
형은 형은 미쳐버린, 미쳐버린 파닭
형 밑바닥 먹었잖아.
야, 다 닥쳐봐.
먹었잖아.
니 내가 먹은 뽀글이 개수만 말해줘?
미쳐버리겠네.
나 간짬뽕.
아니? 말하지 마.
일단 뽀글이는 이거 안에 좀 부셔줘야 돼요.
아, 그래?
취향껏.
안 부시면 얘가 위쪽에 안 익나? 물에 안 잠겨서?
약간 그럴 수도 있어.
근데 이 봉지라면이 이 퀄리티는 가장 좋은 대신 이 설거지해야 되고 이런 게 너무 귀찮은 거 좀 있어요.
맞아.
그건 맞아. 근데 솔직히 라면 설거지를 해봐야 그 냄비 한번 닦으면 끝이긴 해.
맞아, 그건 맞아.
야, 뽀글이 분주하다. 뭐 할 게 많냐? <laughs>
아, 참깨라면이 이게 빡빡하게 들어가 있네. 일단 계란블록까지 넣고. 아니, 두 개 하려니까 많네.
뭐, 뭐 세우기도 힘들어 여기서.
아야, 그만 좀 뽀글거려. 왜 그래?
<laughs>
<laughs> 계속 쓰러지네. 잡고 있어야 돼, 너 이러고.
오뚜기 정신이야. 이거, 이것도 오뚜기 거잖아.
와.
그리고 이거 원래 그 정수기 뜨거운 물에 이렇게 넣는 건데, 물.
자,
맞아.
맞아 맞아
예.
우리 정수기가 없어가지고.
맞아. 아뜨가 뜨가 이런단 말이야. 그리고 아이고.
<laughs>
<laughs> 이거 묶는 법 중에 뭐 나무젓가락 넣거나 이거 고무줄로 하거나 막 그러잖아. 이걸로도 할 수 있대요. 이거 남은 남은 스프 이 봉, 봉지로
아, 진짜? 어.
그걸 어떻게 해?
이걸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대.
그럼 너무 짧은데?
신기해? 신기하지?
오오오. 나 완성이야.
야, 뭐 끓이려면은 뭐 비주얼 뭐 말해 뭐해고.
와.
형 이거 좀 부어주세요.
아, 오케이. 자, 스탑 해주세요.
야, 이거 여기다 그냥 넣는 거라니까 이거?
이거 어디, 어디까지 넣는지 어떻게 알아? 어, 뜨거워, 씨. 야, 이거 원래 이렇게 두 명이서 도와줘야 되냐? 뽀글이?
아니, 원래 혼자서도 잘 할 수 있어, 정수기 있으면. 자, 일단 이거 묶어주세요.
아니 나 저 이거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는데.
잘 접어가지고. 그렇지, 야, 그렇지.
아 뜨거.
젓가락으로 하는 게 확실히 편하다, 근데.
다음부터 젓가락으로 하자.
응. 됐어, 됐어.
그렇지, 이렇게지.
야. 어.
이렇게 약간 마트에서 김치 사듯이 이렇게 하면 끝. 아, 맛있어 보이잖아.
야. 이거는.
아, 씨. 이게 맛있긴 하지. 와, 왜 같이 안 먹어?
응?
나 저 뿌는 거 진짜 싫어해.
<laughs> 맛있어?
응. 와!
어, 내가 이거 찍을게. 너
아!
왜, 왜, 왜?
아!
뭐해? 뭐해?
아, 쏟았어 모르고 여기다가.
와!
컵라면 제일 쉬운 건데.
아, 뽀글이도 아닌데 왜 그랬어? 아, 맛있겠다.
아, 씨, 나 하나 쏟아가지고 씨, 하나밖에 못 먹어.
하하하하. 웃자, 우리 웃자고.
<laughs>
하하하.
으하하하하하! 음! 아!
어,
맛있어?
음.
뽀글이도 이제 한번 열어볼까?
와.
뽀글이가 저게 먹기가 불편한 이유가 뭐냐면 너무 뜨거워. 잡을 데가 없거든.
아, 뜨겁긴 하다. 자, 일단 후첨까지 넣고. 자, 이거야, 뽀글이는. 여기 원래 안에 토핑까지 넣어서도 막 많이 먹는데.
야, 근데 면이 익은 거냐? 약간 너무 꼬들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니야, 아니야. 익었어, 익었어.
어, 그래?
뭐 맛있겠지 않아? 강요하는 거야, 내가?
<laughs> 어, 네 먹곤대 같아.
아, 잠깐만. 뭐 좀 차이가 있는 것 같다?
차이 있지 당연히.
이거랑 지금 이거랑 약간 차.
<laughs> 야, 이거랑 이거랑 똑같으면 왜 여기다 끓여 먹냐?
오, 컵라면도 한번 보자.
컵라면이랑 오히려 비슷하네, 이 뽀글이랑.
오, 컵라면이랑 좀 비슷하다. 어, 그러네.
음.
자, 뽀글이는 요렇게 약간 접어가지고 올려가지고 먹는 느낌.
음.
되게 좀 그 복주머니 같이 생겼네?
어, 좀 귀엽잖아, 느낌이.
음, 음. 자, 컵라면으로 먹어볼게. 음.
음. 컵라면도 맛있지.
이것도 감성 있잖아. 느낌 봐봐.
야, 그거 면 어떨지 궁금하다.
음!
어때? 익었어?
어, 잘 익었는데?
어, 익었어?
오.
음.
이 봉지가 뭔가 열 보존성이 좋을 것 같은데?
어, 약간 이 생긴 게 좀 핫팩 같잖아.
어, 맞아.
이 뽀글이가 제가 볼 때는 왜 태어난 거냐면 컵라면도 없는 부대에서,
음.
그렇지. 피엑스의 컵라면 없던 시절.
아 근데 봉지라면을 하는데 이제 장병들이 가스버너나 이렇게 조리도구로 사용을 못 하잖아요.
음.
그렇지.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온수, 정수기 온수 받아가지고 라면 크게 먹고 싶었던 거야.
어, 그렇지.
이렇게라도 먹었던 게 그 뽀글이입니다.
그치.
옛날엔 정수기도 없고 무슨 반합에다가 물 끓여가지고 막 이렇게 먹었을 것 같기도 하고.
아 맞아 맞아.
어, 근데 맛있어. 음.
아,
아, 아 나는 그 다음에 뽀글이 걸리면 진짜 싫다.
나도 김도윤 만드는 거 보니까 뽀글이 안 걸렸으면 좋겠어.
참깨라면이 뽀글이가 별로 안 좋네.
음,
이게 또 이것까지 넣어야 되니까 번거로워.
그렇네. 야, 나 냄비째 그냥 먹어야겠다.
아, 뽀글이 단점 있다. 면이 이렇게 계속 튀어올라서 계속 묻어, 코에.
음, 장점은 있어?
장점?
아, 나도 그런 거 제일 좋아.
어디서든 먹을 수 있다.
<laughs> 근데 컵라면이 그건 거에 최적화된 거 아닌가?
이것도 근데 아, 하위 호환이야 그냥.
그리고 귀여워. 약간 약간 캠핑 감성.
음, 한마디로 귀여운 쓰레기다?
아니, 단점 하나 더 있다. 계속 지켜봐야 돼.
아, 떨어질까봐?
쓰러질까봐.
좀 긴장하면서 먹어야 돼.
음.
음, 단점.
아,
음, 단점이 엄청 많네? 그래?
국물 먹기가 어려워.
아,
국물 먹으려면 좀 식어야 돼.
아, 그렇네.
음. 아, 단점 하나 더 발견.
어.
아, 왜 이렇게 많아 단점이. 장점 좀 찾아봐.
<laughs>
여러 개 먹기가 힘들어.
아, 그렇네.
음, 여러 개 먹기가 힘드네.
그러니까 동일 노동을 진짜 두 배씩 해야 돼.
음.
그래. 우와, 근데 이거 이거 완전 잘 익었다. 이거 숙성됐어 그냥.
아, 그래?
어, 부럽다 돈이.
음.
아, 장점 발견.
아,
어, 뭐.
공을 많이 들인 만큼 애착이가.
아 뿌듯함.
어, 이 라면에 애착이가.
음. 그렇지.
약간 정서적인 장점이네.
어, 그거밖에, 정서적인 거밖에 없는 것 같아.
사물과 교감을 하네. 음.
기능적인 면에서는 이거는, 이거 몸에 안 좋다는 말도 있잖아.
음. 맞아, 환경 호르몬.
근데 또 그 정도까지 막 유해하다 막 이런 건 아니라는 말도 있고
음.
아, 팔팔 끓리는 건 아니니까 그 안에서.
괜찮다는 말도 있어.
음.
와.
국물은 좀 간이 맞아?
아.
응?
국, 국물 한번 먹어봐.
아, 국물 뜨거워.
이게 물을 랜덤으로 넣어가지고 막 이렇게 막 넣어가지고 눈대중으로.
근데 뽀글이는 그딴 거 없어. 그, 그거 좀 느리다.
한 입 먹어볼래?
네.
차이를 너가 봐야 될 거 아니야. 한 입만 먹어봐. 조금만 먹어봐.
내키진 않는데 도윤 먹어볼게. 음, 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익었네. 근데 진짜로 이건 봉지라면의 면인데 컵라면 면 맛이야. 음.
아, 끓여서 익힌 게 아니라?
어, 그게 차이네.
맞아. 이거는 단점 하나 또 발견했다.
뭐.
주위 사람들한테 피해를 줘.
<laughs> 야, 그래도 열 보조는 잘 된다.
아, 야, 뜨거워.
야, 김이 계속 나오네.
뜨거워.
야, 여기서 아까 먹던 거에서도 김이 계속 나오고 있어.
장점 하나 발견이야.
<laughs> 야, 이게 안 식어 잘. 그리고 아까 면을 부숴서 놨잖아. 그래서 이게 호로록 하는 맛은 또 없다.
음.
면이 너무 잘려 있고 차라리 숟가락으로 퍼먹는 게 낫겠어.
국물 먹어볼게.
어.
어, 먹었다 먹었다.
어, 먹었다.
야, 어때? 싱거워?
우와!
왜?
장점이다.
뭐.
국물이 맛있어. 그, 저, 부셔진, 부, <laughs> 부서진 건더기들 있지.
다 똑같은 국물. 어.
그게 같이 딸려 들어와서 맛있어.
아.
와, 그 라면 나이스.
나이스 참깨.
이번에는 볶음 간짬뽕!
야, 간짬뽕이라 함은 제 역사를 설명해드리자면 군대에서 굉장히 뽀글이를 많이 먹었던 음식입니다.
야,
맞습니다.
그렇죠.
이건 뽀글이 진짜 맛있어.
음, 오케이.
하지만 전 이번엔 컵라면 노려보겠습니다.
나도 나도 컵라면 컵라면이 좋아.
이건 컵라면이 좋을 것 같아. <laughs>
이거는 오히려 끓인 라면이 별로야.
이거 너무 번거로워, 끓인 라면.
너무 번거로워.
맞아, 너무 번거로워. 볶음라면 끓이는 게 제일 번거로워.
어, 일, 이, 삼.
일 번! 컵! 딱 사이즈 나왔다.
전 이번엔 삼 번입니다.
삼 번.
아싸, 나 두 글자다.
아, 나 씨. 난 이 봤어.
아, 컵이다!
아, 봉지다!
난 다시 뽀글이요.
<laughs> 아무튼 나는 봉지.
보글보글인가 봐.
어, 예.
나는 컵.
아, 근데 봉지보단 좋은 것 같아 이번에.
아, 이거 봉지.
솔직히.
컵이 짱이야 이번엔 솔직히.
아, 뭐야.
어, 너, 너 되게 좋은 거 많이 걸린다.
그러니까 나 계속 좋은 것만 걸려.
럭키네?
아, 나 이거 하고, 이거, 이거 개고생하고 또 설거지까지 해야 되네.
아, 나 저 일단 참고로 설거지 했습니다. 아까. 네, 또 봉지. 아, 봉지 옆에 뜯겼대요.
아, 봉지 뜯겼다.
<laughs>
와. 아, 야, 야, 교환 없어, 교환 없어.
아. 오.
아, 이거 불닭볶음면이랑 똑같이 그거 하는 거네. 약불로 볶아가지고.
막 간짬뽕 근데 봉지로 안 먹어봐가지고 좀 어렵지.
맞아, 봉지로는 많이 안 먹지 사실.
아, 나 근데 간짬뽕 나 저걸로 뽀글이로 먹어봤는데.
뭐 이렇게?
어.
이번에 나무젓가락 되게 간편해졌다.
어, 그거야 원래.
오, 그거지 원래.
음. 아, 나 이제 짬 좀 찼다.
어, 짬 좀 생겼네.
어, 이제 혼자 할 수 있다.
괜찮아, 일병 됐네.
어, 원래
오, 오, 쩐다니.
짬 좀 찼지 지금. 어, 두 개 다 했어 이미. 근데 확실히 컵라면 하위 호환인 게 컵라면 이게 물 버리는 것도 따로 있잖아.
음,
이게 물 버릴 때 어려울 거란 말이야.
맞아. 물버리도 어떻게 버려야 되지 그거?
살짝 버려야 될 거야.
그거가 살짝 열고 해야지 뭐.
어.
어.
나 하나 생각, 생각했어. 여기다 구멍을 뽕뽕 뚫는 거야, 봉지에. 윗, 약간 위쪽에.
오.
여기 요한쯤에.
여기 위쪽에?
어, 뽕뽕 이렇게.
아, 나는 그렇게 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빨 이렇게
아, 살짝 뜯어서.
찍 찢어가지고 퓨 이렇게 보여가지고 오줌 싸듯이.
뜨거운데 어떻게 했어 그걸?
아유, 구란가?
<laughs> 구란가는 뭐야?
구라지.
구라면 구라고 아니면 아니고.
아니 아니 그러니까 뭔가 뭔가 가위나 뭐 어떤 거 살짝 쬐어. 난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laughs>
아, 이게 뜨거워서 그냥 치아로는 안 될 것 같아.
키스하는 것처럼 버렸어.
너무 뜨거워.
아, 그건 구라 같아 솔직히.
어, 그냥 가위 같은 걸로 했겠네.
구란가?
와, 근데 나 간짬뽕 이렇게 정식으로 만들어 먹는 거 처음이야.
나도.
근데 저는 불닭도 끓여 먹는 거 좋아하기 때문에 이것도 뭐 맛이 괜찮을 것 같아요.
그거 맛있을 것 같아 근데 은근.
음.
나 이제 간다.
그래. 거기 말고 거기 이제 먹을 때 새잖아. 약간 위쪽으로 해야지, 위쪽.
여기 여기.
어, 여기, 여기, 여기 앞으로 막 오줌 싸듯이 나올 것 같아.
일병 김도윤. 아! 오.
오, 됐다.
오, 오, 그래.
오, 일병 김도윤. 더 뚫을까?
안 돼, 이건 면발 튀어나와 오징어랑.
<laughs> 이걸 또 불편하다.
아, 이게 더 불편해.
아, 뜨거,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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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 이게 더 불편해.
나는 이제 컵라면 다 익은 것 같아서 나도 물 좀 버릴게. 이거 봐봐, 얼마나 편해 나는.
와.
<laughs> 야, 이거 구멍 만든 사람 이거, 이거 똑똑하다.
상 받아야 돼.
야,
야, 편하다. 야, 아, 야, 그렇게 해
야, 뭐야. 이거지.
이게 낫네.
그냥. 야, 시원하다.
오, 시원하네. 시원하.
야, 면발, 면발, 면발 나와, 면발 나와.
오, 오. 아, 근데 이거 탈탈 못 털어서 좀 그렇다.
이렇게 탈, 탈, 탈.
어.
자, 한 대로 합칩니다.
오, 좋겠다.
컵이 이게 좋아. 한 대로 합칠 수 있거든.
아, 나 간짬뽕 완성됐다.
오.
야, 근데 이거 간짬뽕 소스 있잖아. 소스 자체에서 해물향이 엄청난다.
맞아, 짬뽕이잖아.
맞아. 원래, 원래 엄청 많이 나.
그래서 이게 이제 보통 공화춘이랑 섞어 먹으면 약간 중화되면서 맛있거든.
오랜만이야. 그래서 중화식인가?
그렇네.
야, 이거 완전 불닭볶음면이야, 생긴 게.
그렇네. 아, 이것도 삼양거네.
와, 이거 봐봐.
그리고 보니까. 니 물도 제대로.
야, 왜 이렇게 나랑 달라? 이거 너무 달라, 나랑.
<laughs> 아니, 이게 벌게.
보시면은 이게 그 일반이거든요?
어.
이래야 되는데 넌, 이- 넌 컵라면이야, 그냥.
아, 그러니까 물을 다 못 버린 거야. 못 털었어. 물을.
그래, 이거 차이가 너무 심하잖아.
일병이라 그래 아직. 나 일병이라 그래. 짬이 덜 찼어. 아니, 내가 봤을 때 이거 그냥 안에서 섞은 다음에 그냥 팍 까는 게 낫네.
그렇네. 왜 깠어?
응, 나
내가 이렇게 까서 먹은 거 처음 봤는데?
누가 까다고 했었는데 방금?
아, 나 이거 까서 먹는 거야.
그래?
응.
아이, 김경훈 선배님 그랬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오케이.
음.
음, 음, 맛있다, 맛있다.
음.
오, 맛있다.
음.
음.
맛있다.
진짜 짬뽕이다.
음, 되게 짭조름하네.
음. 아, 근데 뽀글이 장점. 이 접시로도 활용이 가능하네, 확실히.
야, 얘는 컵인데?
음.
음.
그래도 아까 저 참깨라면보단 편하게 먹네.
아, 훨씬 편해.
음.
그리고 장점. 요거는 좀 약간 정돈된 느낌이야, 두 개는. 이건 좀 로우해.
아, 거칠어?
어, 거칠어가지고 약간 더 맛있는 느낌이야.
음. 아니, 아까는 끄덕끄덕 해줬는데 더 이상 못하겠어, 너는.
나도, 아, 야, 이거.
<laughs>
아니, 그런 거 있잖아. 좀 개걸스럽게 먹을 때 좀 약간 맛있게 느껴지는 그런 느낌 알지? 양푼 비빔밥도 막 이렇게 해가지고 막 먹잖아.
국밥 먹을 때도 그렇고.
어, 그런 느낌이라고. 미안하다. 자, 나 두 번째다.
이번에 그렇게 먹어봐, 그냥.
어, 그렇게 해야겠다.
안에서?
어.
음, 그게 뭔가 비비기 편할 것 같아. <laughs>
근데 단점 하나 있다. 그냥 이렇게 먹으면은 젓가락이 너무 깊숙하게 들어가야 돼.
음.
그래, 그래서 까먹는 거야, 이거.
어, 그런 게 좀 있네.
야, 다 섞였다, 그래도.
오, 섞였다.
야, 그 밑에 뜯으면 안 되지.
밑에 뜯겼다, 단점.
아, 면도 이게 잘 안 익은 것 같아.
근데 다 익었어. 음.
저것도 그거 억지로 하는 것 같아. <laughs> 저거 먹고 어떻게 음이란 말이 나올, 나올 수가 있어.
아니, 한, 한 입만 먹어봐. 한 입만.
형이 이거 비교해봐, 이거랑 봉지랑.
어, 오케이.
음, 완전 컵라면이야.
음 나오지?
음, 이건 거의 컵라면에 가까워.
이렇게 물이랑 같이 해서 그 볶아서 만든 거랑 맛이 아예 달라.
음, 음. 그렇지. 면의 질감도 다르고.
그치.
이건 너무 소스가 그냥 겉에만 치석치석 발라져 있는 느낌이야.
음,
근데 맛이 좀 이게 더 센 것 같아, 나는.
이거는 좀 이제 이렇게 섞어서 볶는 느낌인데 이거는 그대로 그냥 소스가 들어가는 느낌이라.
음, 소스가 완전 생으로 발라졌으니까.
사실 이런 거 뽀글이 먹을 때 보통 엄청 배고파서 먹잖아.
음, 음.
그러니까 엄청 배고플 때 먹나?
나 언제 먹을 것 같냐면 내가 에베레스트 산에 갔어. 그 뭐 길을 잃었어. 근데 옆에 쪼르르 물이 흘러. 그리고 내가 물을 데울 수 있는 어떤 그런 이게 보온병 같은 게 있어. 근데 이제 라면이 봉지라면밖에 없어. 그때 먹을 것 같아.
아, 산에서 조난당했을 때?
네. <laughs> 아니 그냥 산도 아니고 에베레스트.
대체 불가능할 때.
아니 요즘 사회가 너무 발달했어. 나 이게 문제라고 생각해. 너무 발달했어.
그래.
이게 소중함을 몰라.
우리가 한번 다시 한번 되뇌어 주자.
어.
야, 여러분, 에베레스트 산에서 간짬뽕 하나 들고 있고 보온병에 뜨거운 물인데 조난당했어.
그래.
어.
어.
어? 어떻게 할 거야? 뭐 간짬뽕 부셔 먹을 거야?
물 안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야?
당연히 뽀글이 먹어야지.
당연히 또 뽀글이 먹는 거야.
무조건 먹어야지.
여러분 꼭 에베레스트 산 가시다가 조난당하시면 꼭 뽀글이 드세요.
예.
그래. 한 번쯤 있겠지.
인생에 한 번쯤 있을 겁니다 분명히.
있지.
비, 비, 비벼버려!
와, 팔도 비빔면이라. 이거 뭐가 유리한 거야? 이거는 비, 이거는 이것도 맛없어 별로.
제일 맛있는 거 솔직히 그냥 끓여서 차갑게 먹는 거야.
봉지라면. 그렇지.
제일 맛있는 건 솔직히 다 끓여서 먹은 거 아니야? 이제까지?
어?
그건 맞아. 자, 뽀글이만 피하면 된단 말이지.
음.
전 이번에 일 번.
일 번. 나 이 번.
가보자! 와, 뭐야.
컵!
와, 봉지!
봉지.
아, 뽀글이 뭐야.
어, 그래. 야, 야, 야.
개오바야.
너 신참이야?
<laughs>
와, 이건 진짜로 이거 지피티님이 말한 대로 진짜 따뜻하게 먹는 건가 봐. 컵라면은. 뭐 차갑게 뭐 헹구라는 말도 없어.
그니까. 아예 없어. 너 이거 뜨겁게 먹어야 돼, 그니까.
아, 이게 써있다 밑에. 조리법과 달리 찬물로 씻어 드시고 싶을 때 면발이 하얗게 뭉칠 수 있으나 안심하고 드세요. 아니 밑에서 이렇게
아!
아, 욕했어, 이거. 아, 욕했어.
아니, 뽀글이용이 아니야 이거. 아니, 안 뜯긴다니까 이렇게?
아니, 잘 뜯어야 된다고. 내가 아까 말했잖아.
아니, 그렇게 안 된다고.
내가 뜯어.
해봐.
안 되는 안 되는 구도가 어딨어.
어, 또 왜 더 찢어해? 아!
<laughs> 여기 내가 찢었어?
네가 친 거잖아 이거.
괜찮아.
아, 이걸 뽀글이가 된다고?
아, 이 형이 헤매네.
아, 나 모든 음식을 완벽하게 먹는 주의자란 말이야.
일단 완벽한 음식이 아닌데 어떻게 완벽해져.
야, 나 이거 넣는다, 이거에다가.
잘해보세요.
잡아줘?
아, 내가 해볼게 이거.
와.
아, 이거 이등병이 혼자 하기 쉽지 않은데.
오, 잘하는데?
오, 재능충인데.
먹어봤다며.
오케이, 잠갔다.
오케이, 나 됐다.
나 이거 찬물로 헹구고 옵니다.
아니 벌써 헹구는 타임이야? 아 이건 끓이는 게 더 편한 것 같아. 나 이거 흘러 지금. 나 이거 이렇게 잡고 있어야 돼 이렇게.
와, 질질 싸네? 형 뭐 뜨겁게 먹을 거야, 차갑게 먹을 거야?
아 나 이거 차갑게 먹을 거야.
와우.
아 근데 이거 비비면 좋은 게 있네. 건더기가 없으면 물 그냥 버려도 돼.
그렇네.
뽀글이 장점이다 그거.
면만 면만 안 나오게 하면 된다.
아까 나는 건더기 때문에 힘들었는데 그거 장점이다.
음.
근데 인간적으로 비빔면 하나 먹는 새끼가 어디냐? 비빔면 하나 먹으면 배 하나도 안 차.
<laughs> 와, 나 완벽하다 이거. 이렇게 먹고 싶다고? 이렇게? 와, 이거 맛있겠다.
와, 좋겠다, 니.
야, 나 됐다.
오, 형 됐어?
어, 됐나?
근데
왜? 왜? 비빔면 생긴 게 좀 구겨졌어.
이게 제일 없어 보이냐 왜?
야, 이거 근데 팔도비빔면 이, 이, 이거 컵라면 차갑게 먹으려니까 이것도 꽤 번거롭네.
어, 난 좀 먹을게 이제.
와, 씨. 와.
음.
야, 이건 이게 이게 이렇게 먹는 게 맞는지 모르겠어. 야, 얘라 모르겠다. 뜯어.
오, 그래도 안에 잘 됐는데? 제일 없어 보이긴 했는데 괜찮네.
아, 이거 내 싱크대에 좀 많이 흘렸어. 좀 많이 터졌어.
아, 맛있긴 하네. 음.
아니, 봉지가 왜 이렇게 작아, 이씨.
컵도 만만치 않다 이거. 씨.
비비면 그냥 끓여 먹어야 되네.
무조건이야 그냥. 야, 나 이거 완성이야 일단 이거. 나 이거야. <laughs>
아, 사람 음식 맞아?
길게 돼 있어 약간 이렇게.
아,
먹을게 이제.
나도.
먹어봐.
이거 비빔 이것도 좀 허여멀건하냐 좀.
그거 좀 별로다 느낌이.
음, 확실히 이것도 뜨거운 물에 불린 거다 보니까 비빔면 특유의 식감이 아니야.
야, 오히려 나는 지금 컵라면보다 저게 더 맛있어 보여.
음. <laughs>
진짜로.
그래? <laughs> 개맛 없어 이거. <laughs> 이거 그냥 이거 그냥 쓰레기야.
맛 없어? 똑같은, 똑같은 건데.
일단 비빔면 면을 끓는 물에 좀 삶아야 돼.
음, 이것도 똑같아.
그래야 이거 좀 보들보들해지고 좀 쫄깃해지는데 이거는 그냥 딱딱해.
맞아. 이런 비빔국수의 느낌이 나야
음,
음.
되는데.
좀 부서지는구나 면 자체가.
어, 이건 불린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야. 밀가루 맛 지린다 진짜 이거 이렇게 먹으니까.
음.
아, 나는 이거 에베레스트에서 조난당했는데 비빔면이랑 뜨거운 물 있으면 난 그냥 생비빔면 소스에 찍어 먹고 뜨거운 물 마실래 그냥. <laughs> 난 그거 안 만들어 먹을 것 같아.
이거는 이거의 편한 버전. 음. 약간 불만족이다 이번엔 난.
나 만족.
아,
난 너무 잘 먹었어 이건.
왜 이거 따뜻하게 먹으라는지 알겠다.
너 만족?
나 만족.
나 대체로 불만족. 형은?
나 고블린족.
<laughs> 그렇게 생기긴 했어. <laughs> 다음 날이 밝았습니다. 간밤에 편안히 잠을 주무셨는지요?
아, 저는 어제 그 비빔면 뽀글이를 먹어서 그런지 오늘 아침에 물똥을 싸고 왔습니다.
저는 어제 뽀글이도 안 먹었는데 배에서 하루 종일 뽀글뽀글 거려가지고 새벽에 잠을 계속 깼어요.
아, 전 그래서 오늘 뽀글이는 무조건 피하겠다는 마인드.
음.
먹어보니까 이건 아닌 것 같아.
이것도 물 버리고 지읒, 리을, 이응, 비읍을 해야 돼 이거.
일단 어차피 뽑아봐야 아는 거야.
짜파게티 무조건 이거, 이거, 이거다.
오케이.
자.
어이 봐 이거 어, 이러고 보고 있어.
아, 왜?
글씨 보려고.
아, 왜? 매눈 매눈.
<laughs>
자, 뽑아주세요.
삼대장의 삼! 아, 빨리 해.
오케이, 일 번.
가자!
뽀글이 한번 먹을 때 됐다. 오케이, 뽀글이는 아니고 일단 두 글자다.
나도, 아.
어, 두 글자 봉지잖아! 봉지!
와, 나 뽀글이 한 번도 안 걸려. <laughs> 또 뽀글이야.
에이, 삼뽀글이 아니야?
야, 이제 더 이상 뽀글이 장점 말할 것도 없어.
맞지? 에이, 삼뽀글이지.
에.
네 미용실 가서 머리 볶아야 될 것 같아, 이제.
어, 어떻게 딱 자리가 이렇게 되네.
오케이! 이거는 나랑 인연인가 봐.
아, 맞아.
니 근데 짬이 찼으니까 가장 난이도가 높아 보이는 짜파게티 뽀글이도 성공할 수 있어.
어. 맞아.
알았어. 오케이! 짜파게티 한번 해보자.
야, 뽀글이의 운명을 타고난 자다 너는.
이 기회에 그거 뽀글이 가게나 하나 차려봐.
그래. 아니면 저 이름을 김뽀글로 개명해.
참고로 여러분, 짜파게티는 끓여가지고 마지막에 물 좀 남기다 볶아 먹는 게 그 제맛입니다.
그렇지.
아니, 컵라면을 왜 이렇게 무식하게 만드세요, 어제부터.
네? 이렇게 먹는 거야 컵라면.
아, 지금 다들 너무 템포가 빨라.
아, 살짝 늦춰줘?
어, 뽀글이랑 맞추려면 더 늦게 해야 돼.
전자레인지 돌려야지.
이거 짜파게티는 분말 수프라 이거 물 다 버리면 못 섞어, 도윤.
그니까.
오, 오히려 나 좋은데? 나 어제 물 다 못 버려.
야, 이제 능숙해?
아, 얘는 왜 맨날 뭐 걸리면 뭐 약간 좀, 좀 생활 밀착형 좀 그런 거 걸리냐 왜?
좀, 좀, 좀 공상 맞지?
<laughs>
아, 그렇게 만들지 마, 내 이미지.
아니, 집도 그렇고 약간.
아, 지금 왜?
<laughs>
라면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자면 이거 진짜 역작이야 이거.
맞아.
이거 김치랑 같이 먹는다? 그냥 이거야.
그래서 나 이거 사왔는데.
아, 뭐야, 야, 미친, 야.
왜?
지꺼 나왔어.
나 먹으려고.
와, 야, 이거 사람이냐?
와,
장난이고 편의점 오는 길에 하나 있는데 이거밖에 없어. 하나밖에. 내가 물어봤는데 그래서 이거라도 사온 거야.
아, 아, 그래?
내가 씨 아무리 그래도 나 혼자 먹다고 이거 사왔겠어.
아, 이거 약간 좀 자연스러웠는데?
야, 근데 이거 먹을 바에 안 먹는 게 나아.
그래, 그럼 형이랑 나랑 가위바위보 하자.
오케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야! <laughs> 장난이고 셋이 나눠 먹자. 난 개인주의일 뿐 이기주의는 아니야.
아, 근데 야, 김도윤 뽀글이 확실히 다르다. 나는 이렇게 냅두면 다 줄줄 흘러내렸거든.
음.
이게 물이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이렇게 되면서 물이 올라와가지고.
전문 뽀글이꾼 됐네. 난 진짜 됐어.
아, 얘는 진짜 됐다.
오, 너 됐다.
야, 이거 전자레인지 하면 확실히 퀄이 올라가네 좀.
그거 원래 치즈 넣고도 뭐 돌리고 막 그래.
이야,
근데 단점도 있는 거 알지?
뭐야?
개 뜨거워.
어, 이거 올리브유 없어 이거는?
어, 그러네?
아, 올리브유도 없어. 이거 올리... 퀄이 떨어지네 확실히.
아니야, 근데 더 맛있어. 근데 면이 엄청 얇다.
짜파게티는 도톰한 맛으로 먹는 건데.
어, 이렇게 하니까 면도 약간 투명해지면서 좀 끓인 면처럼 되네. 아, 좀 형 잘 못 끓인다 형.
아씨, 아, 너무 쳤어.
물을 너무 조금 남, 남겼다 형.
내 거 물 줘?
어, 좀만 줘.
됐어, 됐어.
아, 나, 아, 뭐해!
아니 됐어, 괜찮아. 이제 이 정도 해야 돼.
아, 이거야?
아니 저도 뭐라고 해, 이 형은.
이 정도 해야 돼. 면 양이 많아서.
이거 좀.
어, 답답해.
야, 얘 지린다. 아, 얘, 야, 야, 얘는 면도 힘으로 볶아. 짜파게티. 이거 인정?
인정. 와, 나 먹어본다. 도윤 먼저 먹어도 될까?
이것도 사실상 그 저 방식의 차이에서 오는 장단점이야.
아, 먹어 먹어.
아, 도윤 그럼 나 나도 나도 좀.
어, 먹어 먹어.
와.
음.
지려?
음.
나 뽀글이 그거 짬 찼다. 물 벌 때 약간 이렇게 잡고 버리면 돼. 면 안 나가.
음.
주전자 느낌으로?
어, 면 안 나가 그럼. 아, 짜투리 면들 좀 나가네.
이게 진퉁이야.
물 얼마나 남겨야 되지?
와.
음. 아.
아, 뽀글이 단점 하나. 아니 이거 짜파게티 물 양이 안 보여.
그러니까 그거 엄청 어렵게 느껴졌어.
어, 되게 어려워. 그 감으로 해야 돼. 때려 맞추고.
아, 이거 좀 먹어본 사람들만 먹을 수 있는 그거야, 라면이야.
그렇지. 야, 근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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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컵라면 짜파게티는 전자레인지 돌리니까 훨씬 낫다. 어, 면이 달라져.
쫄깃하지 약간. 어, 김치 어디야?
음. 아, 최근에 누가 인스타 팔로우를 했는데 프로필 사진이 김일성이야. 러시아인이야. 근데 러시아인인데 프로필 사진이 김일성이야.
아, 진짜?
와.
야, 동양계 러시아인인데 내가 김정은인 줄 알았나? 그 손자인 줄 알고 팔로잉한 건가? 마팔은 안 했어 그래서.
오, 다 돼간다. 씨, 나도.
와, 야. 고생한다, 도윤. 우리 진짜 맛있게 먹고 있는데. 아니, 비주얼. 아!
아.
아, 또 그런다, 또.
아니 아니야, 이건 이건 팩트야, 팩트.
둘이. 아니, 나 맛있어 보이지, 왜?
봐봐.
와.
난 맛있어 보여.
아, 이거 뭐가, 뭐가 맛있어 보이네. 사막, 사막이야, 사막.
나 맛있어 보여, 나는. 음.
맛있어?
음. 내 입맛은 여기 이제 맞춰졌어.
어때? 약간 좀, 좀 건조하긴 하지?
건조하긴 한데 난 맛있어. 아, 이거 물 조절 조금 실패했다, 근데. 아.
물을 더 많이 넣었어야 돼.
아, 좀 아쉽네.
물이 너무 부족했어.
이건 병장만 먹을 수 있다.
어우, 잘 먹었다. 아, 나 아쉽다. 뽀글이 한 번도 못 먹어봤네.
아, 먹을래, 이거?
<laughs>
아, 난 대만족이다. 어, 그다음에 이거 빨리 이거.
형 대만족이야?
어.
대만 사람이야?
오야, 뭐야. 하나 다 먹었어, 이거.
하나 다 먹었어.
다 먹지, 나는.
아니, 개 깔끔하다, 근데 다 먹은 거 보니까.
어.
아, 체할 것 같아.
<laughs> 부담스러워?
그건 그냥 먹어도 체할 것 같아, 근데.
야, 뽀글이 지렸다.
야, 끝끝내 다 먹네.
이게 혹시 뽀글이 정신?
아, 헝그리 정신도 아니고 뽀글이 정신이고.
뽀글이 정신.
그렇네.
개 같아도 그냥 먹는 거야. 참고. 그게 뽀글이 정신이야.
야, 다 먹었다.
야, 니, 니 뽀글이 정신의 창시자야.
여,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을 강타할 정신, 뽀글이
야,
뽀글이 정신.
정신입니다.
이걸 먹으면서 느낀 게 솔직히 이거보다 맛없지.
맞아, 언짢잖아 좀.
맞아.
아, 언짢진 않아. 그게 뽀글이 정신이야.
오.
아, 부정적인 생각을 아예 차단시켜버리는 거네.
아.
나에게 주어진 건 이거야 그냥.
이걸 최대한 맛있게 먹자는
그리고 남과 비교하지 않고,
난 그저 뽀글이를 먹을 뿐 진정한 뽀글이 정신.
그리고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그냥 꿋꿋이 나가, 나아가는 그, 그 마인드.
정신? 그 뽀글이 정신이야?
나 많은 걸 배웠어 오늘.
그래서 자, 저 이십사 시간 동안 봉지, 컵, 뽀글이로 한번 라면을 두드려
<laughs> 네.
야,
패봤습니다.
이 컨텐츠의 백미는 뽀글이 정신이었다.
뽀글이는 해먹지 마세요.
이건 사실 봉지라면 컵라면 뽀글이를 비교하는 컨텐츠가 아니었습니다.
네.
남들과 비교하지 않고 나 뽀글이의 길을 간다, 이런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 저희가 큰 그림을 그린 겁니다. <laughs> 자, 그래서 간간히 컵라면이 괜찮은 것도 있긴 하지만 봉지라면이 가장 낫고, 뽀글이는 유사시에 비상시에 먹는 게 어울린다.
오케이. 아, 진짜 비상시. 아니면 자기가 좀 해이해졌다.
어, 정신.
뽀글이, 뽀글이
네.
<laughs> 뽀글이 정신 때문에 이제 먹는 거고.
정신이고, 컵은 되게 간편하다.
어, 어.
맞아. 음.
자, 그래서 그렇게 결론을 짓도록 하고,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에 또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뽀글뽀글.
뽀글이 정신?